컬하, 안녕하세요.
컬하, 안녕하세요.
컬처 스튜디오입니다.
컬처 스튜디오입니다. 오.
<laughs>
여러분들이 무슨 체험을 했다고 들었는데 어떤 체험을 하셨죠?
네, 채식 일주일 프로젝트였습니다.
바로? 네.
거짓말.
진짜로.
왜 이런 체험을 시작했나요?
일단 제가 알아본 바로는 그 채식이 왜 지구에 도움이 되나라고 많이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 축산업에서 이제 걔네가 뽑아내는 이산화탄소나 그런 것들이 정말 많고, 그 축산을 하기 위해서 땅을 이제 또 밀고 산을 밀고 뭐 이렇게 하면서 지구에게 좀 많은 영향이 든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육식을 소비를 줄이면 이제 그런 부분이 점차 줄어들고 그게 연계가 돼서 지구에 좀 도움이 된다고 전 알고 있습니다. 네.
혜정 씨가 너무 말을 잘하셔가지고 저는 설명을 더 하지 않겠습니다.
네.
자, 그러면 여러분들이 한 것 중에 가장 기본적으로 실천할 수 있었던 건 어떤 게 있었나요?
그냥 간단하게는 고기를 끊는 거였죠.
고기를 최대한 줄이고 야채나 아니면 밀가루 대신에 두부면을 쓴다든지,
저는 해산물 위주로 먹었습니다.
네. 그런 식으로 했고, 그 외에도 저희가 텀블러를 사용을 해서 최대한 채식을 저희가 주로 체험을 했지만 일단 플라스틱도 줄이자는 의견이 맞아가지고 이제 뭐 카페를 가서도 빨대를 안 받거나 하는 그런 걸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채식에도 종류가 여러 개가 있잖아요. 혹시 어떤 채식을 도전하셨는지.
혜정 씨랑 저랑 같은 걸 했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일단 pesco vegetarian이라고 해가지고 그 유제품까지는 먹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생선까지 먹을 수 있는, 그래서 진짜 딱 육류만 안 먹는 그런 비건 식단을 한번 해봤습니다.
네, 저도 비슷하게 했는데, 근데 제가 원래 해산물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저는 일단 해산물도 아예 안 먹었고 그냥 유제품이랑 계란 그리고 그 정도만 먹은 것 같아요. 네.
평소에 두 분 고기 많이 드셨나요?
환장하죠.
저는 제 피의 한 80%는 고기일 거예요.
네.
그래서 저는 고기를 진짜 많이 먹거든요. 그래서 저희 집에서 고기를 사놓으면 제가 다 먹거든요, 항상. 그 정도로 많이 먹는 사람인데 갑자기 일주일 동안 딱 끊으라고 하니까 진짜 먹을 게 없더라고요.
저는 중간에 실패를 몇 번 많이 해가지고 사실 했다고 당당하게 말을 못하겠고 힘들었다고도 제가 감히 어떻게 말을 하겠냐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힘들었기보다는 저도 집에서 배달 음식을 더 많이 시켜 먹던 사람이라서 이제 만드는 과정이 괜히 귀찮고 약간 그런 부분이 좀 힘들지 않았나 하는 것 같아요. 네.
채식 하는 동안 이제 많은 채식 음식들을 먹었을 거 아니에요. 그 중에서 가장 맛있었던 음식은?
저는 제가 만든 새우 로제 파스타요.
근데 시판 로제 소스 썼잖아요.
그건 아니지만 육류가 안 들어갔지만.
아니 그러면은 뭐 토마토라도 땁니까? <laughs> 그래서 일단 그래서 사 먹지 않았다는 거에 의미를 뒀고 저는 새우 로제 파스타가 일단은 역대급.
음. 저는 근데 진짜 하나같이 다 그저 그랬거든요. 떡볶이도 이제 집에서 고춧가루로 했는데 제가 떡볶이를 만들 때 원래 치킨 스톡이라고 그 닭 육수 낸 거? 그걸 좀 넣는데 또 양심상 그걸 하지 못하니까 해산물인 굴소스를 대체용으로 해서 사용을 하긴 했는데 그 감칠맛이 안 난다 해야 되나? 그것도 있었고 그래도 맛있었던 거는 그 밥에 그 카레가루 조금 넣고 야채랑 그냥 볶아서 먹었던 계란 조금 해서 그게 그나마 좀 먹을만 했던 것 같아요.
음, 음.
네.
채식해보니까 어땠어요?
힘들어요.
저도 쉬웠다고는 말 못할 것 같은데 그래도 생각보다 먹을 게 많더라고요. 저는 채식이라는 이렇게 말을 딱 처음에 들었을 때는 좀 약간 거부감 같은 게 있었거든요. 무조건 풀만 먹어야 되고 무조건 초록색 식단 이런 것만 있는 줄 알고 엄청 좀 거부감도 있고 어려울 줄 알았는데 비건도 종류가 진짜 많더라고요. 계란이 되냐 안 되냐, 밀가루 되냐 안 되냐 이런 거 진짜 세세한 재료 하나하나까지 다 따져가는 거여가지고 처음부터 완벽한 비건 식단을 할 수는 없겠지만 하나씩 하나씩 줄여가면은 누구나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
그 인스타그램이나 SNS에 보면 그 채식, 약간 비건 이러면서 음식 레시피 같은 게 되게 많이 올라와 있는데 그걸 보면은 우리 집에 없는 재료가 더 많고 약간 직접 만들려 하니까 약간 그 느낌이 안 나고 그러는데 생각보다 집에서 당장 내가 비건을 시작하겠다 하면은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다는 점이 있는 것 같아요.
맞아. 맞아.
네.
그럼 채식을 하고 7일간 달라진 점이 있나요?
없어요.
저는 제 개인 잘 수 있는데 힘이 좀 빠졌어요, 몸에.
그럼 안 좋은 거 아니에요?
아, 근데 확실히 좋은 거는 속이 좀 덜 부대낀다?
음,
속이 좀 편안하다? 제가 이제 좀 장이 좀 민감한 편인데, 오, 안 그러더라고요, 일주일은.
음. 간을 심심하게 해서 많이 먹었다? 약간 요런 정도?
아,
네, 변함이 없었어요.
그리고 제가 지성 피부여서 기름이 좀 많아요, 얼굴에. 근데 <laughs> 채식하는 동안 좀 얼굴이 좀 보송하더라고요, 그래도.
혹시 해보고 느낀 점을 좀 알려줄 수 있나요?
해보고 느낀 점? 근데 약간 그거예요. 플라스틱 줄이기랑은 조금 다르게 눈에 보이는 변화가 저는 좀 적다고 생각하거든요.
음,
그러니까 갑자기 저희가 채식을 한다 해서 축산업이 조금 줄어들거나 규모가.
음,
네, 그래서 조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 성취감은 적지만 그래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 건강적인 부분도 그렇고 이제 환경적인 부분에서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? 네.
저는 하고 느낀 점은 채식은 이제 점점 트렌드가 되어 간다? 라는 생각을 했던 게 채식 식당도 점점 많아지고 나중 한 5년, 10년 뒤면은 그래도 많은 한 대부분의 사람들이 페스코까지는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
네, 저희가 오늘 채식에 대해서 한번 체험을 해보고 얘기를 해보았는데요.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
좋아요와 구독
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
부탁드립니다. 걸바.
컬바.
보너스 질문.
네.
네.
자, 이 촬영 말고 개인적으로 채식을 계속할 의향이 있으신가요?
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네요.
저는 서서히 줄여볼게요. 5년 뒤에 비건이 되어 있는 걸로.
약속. 민경 씨.
안 돼 있으면 어떡하죠?
안 돼 있으면은 벌금 낼게요.
얼마요?
얼마야?
얼마요?
저희 그때까지 유튜브를 하고 있다면요.